깡다구 있는 신앙생활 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깡다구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깡다구. 이 채널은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 운영하는 채널인데요. 거기에 들어가 보면 가수 벤이라고 아시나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가수 벤이 부른 180도라는 노래가 있대요. 2018년인가 그때 무슨 드라마 주제곡으로도 불렀던 것 같은데요. 이 노래를 경상도 사투리로 개사한 노래가 올려져 있습니다. 노래 옆에 붙어있는 설명을 보면 cover by 깡순이, feat 인자 180도 디바진 너의 와꾸또 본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은 좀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이라 해석이 좀 필요한데요. 이 중에서 FEAT, feat라는 말은 곡의 느낌이나 가사를 호소력 있게 전달해주기 위해 이런 방법을 사용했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와꾸또 폰세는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이게 경상 사투리인데요. 표준어로는 와꾸, 얼굴이래요. 와꾸. 또 폰세는요, 뽀다고, 모습이랍니다. 와꾸 또 폰세는요, 얼굴과 모습이라는 뜻이랍니다. 쉽게 말하면 이 벤이 부른 180도라는 노래를 경상도 사투리로 가사를 바꿔서 불렀다는 거죠. 이 벤의 180도를 개사한 사람이, 가사를 개사한 사람이 깡다구, 노래는 깡순이. 이 노래의 가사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사랑 뭐 이끝나, 딴 게 뭐 이끝나, 니도 똑같은 놈 아이가, <laughs> 뭐 미안하다노, 그 말도 치아라, 인자 내랑 끝인데 뭘 또 모른다 하노, 인자 180도 디바진 너의 와꾸 또 본세, 뜨거워 죽겠던 눈빛 꼬라지까지도 셀이 있는 힘껏 디바진 우리 사랑 또 추억 아직 그대로인데 난 인자 180도 디바지뿐 지금 너와 나, 이런 가사입니다. 가사는 순전히 경상도 사투리잖아요. 근데 이 노래를 부른 사람이 여자 가수예요. 근데 여자 가수가 이렇게 막 무슨 뽕짝 부르듯이 그런 가수가 아니고 오리지널 그 발라드 스타일 가수예요. 이 여자 가수가 아주 가녀리고 청순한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진지하고 호소력 있게 불러요. 절대 안 웃어요. 이 노래 느낌 상상이 되십니까? 처음 들으면은요, 가사 때문에 막 웃거든요. 뭐 와꾸 또 뻔세, 뭐 디바진, 뭐 이런 세리마 뭐 이런 말이니까 웃긴데 너무 가수가 진지하게 부르니까요, 묘한 느낌이 듭니다.
여하튼 경상도 사투리 중에 깡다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깡다구. 지금은 경상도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 깡다구라는 의미를 알고 있죠. 이 깡다구라는 말은 본래 강단 있다는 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저 사람 강단있다 그러면 어떤 뜻이에요? 저 사람은 자신의 주관이 뚜렷하고 결정한 일에 흔들림 없이 추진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 강단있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깡다구 있어야 돼요. 이 사람 뭐라 그러면 거기에 솔깃하고 저 사람 뭐라 하면 거기에 솔깃하고 그러면 안 되고 영적인 깡다구가 있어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영적인 깡다구가 있어야 돼요. 한번 신앙적 결단을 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림 없이 그대로 추진해 나아가는 영적인 깡다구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하면 할수록 마귀의 유혹과 시험과 방해도 더 강해지거든요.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하면 할수록 주변 사람들의 비난, 공격, 그리고 여러 가지 나를 도와주지 않는 상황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우리의 그러한 여러 가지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 하기가 어려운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깡다구가 없이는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비실비실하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비실비실하게 신앙생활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비실비실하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비실비실하게 신앙생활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돈과 자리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돈과 자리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돈과 자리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돈과 자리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을 하자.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깡다구 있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힌트를 드리면 남자가 아니라 여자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기도를 아주 많이 하고 오래 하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가 누구예요? 한나죠. 한나의 남편의 이름 뭐죠? 엘가나죠. 벌써 까먹으셨어요? 그런데 한나가 임신을 할 수 없게 되자 후처를 맞아들이게 되잖아요. 그 후처의 이름이 무엇이었습니까? 브닌나였죠. 그렇게 후처를 맞이했지만 여전히 남편의 사랑은 누구에게 가 있었어요? 한나에게 가 있었죠. 한나가 미워서, 한나가 싫어서 후처를 맞이한 게 아니라 자식을 낳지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후처를 맞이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무슨 이유로든 후처를 맞이하는 것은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왜냐하면 하나님 뜻은 일부일처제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후처를 맞이한 이유는 이들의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엘가나의 믿음이 약해지고 한나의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의 뿌리가 흔들린 거죠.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는 불신의 생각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어떤 방법을 택하게 되죠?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따르게 됩니다. 그게 뭐였어요? 브닌나 후처를 맞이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는데 브닌나를 통해서 대를 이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얻기는 얻었어요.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죠. 본처와 후처 간의 관계가 틀어집니다. 관계가 점점 더 악화됩니다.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후처를 맞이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것이거든요. 아브라함도 그랬죠. 하나님께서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그때 나이가 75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 믿고 기다렸어요. 계속 기도도 했겠죠. 그런데 그로부터 15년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일이 없었어요. 나이가 90세가 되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기력이 없는데 하나님이 그때까지 또 안 주신 거예요. 그러자 아브라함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부인 사라의 믿음도 약해졌습니다. 아브라함 머릿속에 딴 생각이 들어왔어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딱 박혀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될 줄 믿는 믿음이 있었는데 자꾸만 응답이 안 되고 더디게 되고 15년 지나고 나이 90세 되니까 이제 믿음이 약해졌어요. 이제는 아닌가 보다. 기다릴 만큼 기다렸잖아. 이제는 아닌가 보다. 살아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딴 방법을 알아봅시다. 그렇게 해서 딴 방법을 알아보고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 따라가죠. 그게 뭐였어요? 아브라함의 여종으로 있던 하갈을 첩으로 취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첩을 통해서 자식을 낳게 합니다. 그래서 자식을 얻었어요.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죠. 하갈이 아브라함의 본처인 사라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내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나한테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날 여종 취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도 아들 낳았으니까 엄연히 아브라함의 부인이다. 아브라함의 부인으로 인정하라는 거죠.
또 하갈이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 이제 좀 성장했어요. 한 10대가 됐죠. 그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시죠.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이스마엘이 이삭을 갈구죠. 이삭을 막 괴롭힙니다. 자기보다 힘 약한 동생을 자꾸만 못 살게 굴었어요. 만일에 하갈을 첩으로 맞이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은 겪지 않아도 되는 일이었습니다. 믿음이 약해져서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방법을 따른 결과 겪지도 않아도 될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런 응답도 없고 변화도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점점 더 약해지게 되고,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게 되고, 그 결과 불필요한 문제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한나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약해져서 생긴 결과였습니다. 결국에는 믿음의 깡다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겪게 되었죠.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내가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문제와 상황에 눌려서, 문제와 상황에 갇혀서 영적인 깡다구를 잃어버린 결과입니다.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기도에 응답이 지체되고 더딘다 할지라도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말씀 붙들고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일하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한나가 첫 단추를 잘못 끼웠더니 모든 게 엉망진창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더니 모든 게 엉망진창 뒤죽박죽이 되었어요. 믿음의 깡다구로 살지 않고 타협했더니 모든 게 엉망진창 뒤죽박죽이 되었습니다. 그런 어려움과 고난의 때에 한나가 택한 방법이 뭐였죠? 이 어려움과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방법이 뭐였어요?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나가 다시 믿음의 세계로 돌아왔다는 증거가 뭐죠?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건성건성 기도하는 게 아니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대충대충 기도하는 게 아니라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뜨겁게 통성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했고 힘이 다 빠진 다음에는 조용히 오랫동안 침묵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했습니다. 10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그 다음에 12절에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그리고 13절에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한나가 다시 믿음의 세계로 돌아왔다는 확실한 증거가 뭐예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 성도가 믿음의 세계로 돌아왔다는 확실한 증거가 뭐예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정신 차렸다고 해도, 내가 이제 믿음 생활 똑바로 하겠다고 다짐을 해도 그 성도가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성도는 아직까지 믿음의 세계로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고 이루어가시는 분인데 그 성도가 똑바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정신 차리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성도가 믿음의 세계로 다시 돌아왔다고 말해줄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지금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졌다면 믿음의 세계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내가 지금 기도를 안 하고 게을리하고 있다면 믿음의 세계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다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잠자기 전에 기도하고, 하루 세기 밥 먹을 때 기도하고, 수시로 무시로 틈날 때 기도하고, 쉬지 말고 언제나 주님을 찾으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함께 모여서 합심 중보 기도하는 수요 기도회로 모이고 새벽 기도회로 모이시길 바랍니다. 가정과 자녀를 기도하는 어머니 기도회로 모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가 살아날 때, 그리고 기도가 회복될 때 내 믿음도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 가정도 살아나게 되고 우리 자녀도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묶였던 것이 풀어지게 되고 큰 산이 옮겨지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에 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의와 평강과 기쁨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것을 알게 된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축복하죠. 그리고 한나는 엘리 제사장의 그 축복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확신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는 얼굴빛에 근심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한나와 같이 믿음이 약해져서 인간적인 방법을 택한 결과 일이 더 꼬이고 복잡해진 분이 계십니까? 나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해, 아니면 가족이나 누군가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해 더 일이 꼬이고 복잡해진 분이 계십니까? 그래야 할 때 인간적으로만 풀려고 하지 말고, 머리를 써서 풀려고만 하지 말고 한나와 같이 믿음으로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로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기도에 더욱 박차를 가하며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19절에 보면 엘가나와 한나가 언제 일어났죠? 19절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무엇을 하죠? 여호와 앞에 경배하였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경배했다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무슨 말이에요? 새벽 기도에 참석했다는 거죠. 새벽에 떨어진 하나님의 은혜, 새벽에 떨어진 하늘의 만나 양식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육의 눈으로 바라보고 육의 눈으로 생각하면 새벽 기도는 피곤한 일이에요. 힘든 일입니다. 저도 목사지만 매일같이 새벽 기도하지만 새벽 기도는요, 육적으로 바라보면, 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피곤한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제가 토요일만 되면은요, 새벽 기도 없는 날인데도 새벽에 못 깹니다.
그냥 완전 스트레이트로 좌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육신적으로 이게 힘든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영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는 시간입니다. 영적인 만나, 하늘의 만나가 쏟아지는 시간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육신의 떡, 먹고 사는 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영적인 떡, 영적인 만나, 하늘의 만나를 취하시길 바랍니다. 그 영적인 만나를 먹으며 살 때 꼬이고 얽혔던 것들이 다시 정리되고 제자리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한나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20절에 보면 그동안 임신이 되지 않던 한나가 임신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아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들 이름을 누구라고 지었어요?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사무엘. 이 사무엘이 점점 더 성장해서 나중에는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신비롭죠? 신기하죠? 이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죠. 결과적으로 한나로 하여금 그렇게 간절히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응답하지 않으시고 지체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훌륭한 영적 지도자 사무엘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무엘과 같이 훌륭한 영적 지도자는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한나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 어머니의 기도로 사무엘이 태어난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로 사무엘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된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기도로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 부모의 기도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자녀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거지로 나사를 돌리면, 뻑뻑한데 어거지로 돌리면 나사산이 뭉개져서 못 쓰게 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를 말씀과 기도로 키워야 되는데 세상적인 실력과 스펙으로만 키우면 자녀가 망가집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자녀를 좋은데 공부시키고 더 많이 공부시키면 우리 자녀 잘 성장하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과 기도로 키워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 거죠. 기도의 응답이 더디면 더딜수록, 기도의 응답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하나님께서 더 크고 은밀한 일을 계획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무엘 같은 영적인 큰 인물을 준비시키려고 하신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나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중간에 뭔가를 했는데 그게 뭐죠? 서원이었습니다. 서원은 하나님과 약속하는 거죠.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원하는 것을, 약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나 기도하면서 무엇을 서원했습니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평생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목사로 바치겠습니다. 선교사로 바치겠습니다.
21절과 22절에 보면 한나는 남편 엘가나와 그의 집안이 다 매년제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함께 올라가지 않죠. 아기를 젖대기 전까지는 내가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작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22절에 나와 있는데요. 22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아멘. 한나는 아기가 젖을 떼면 하나님께 이 아기를 평생 하나님의 종으로 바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아기가 젖을 떼는 시기가 언제죠? 보통 2살 무렵이죠. 2살. 만 2세 정도가 될 때라고 하니까 한나 그때까지는 참고 기다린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겨우 만으로 2살밖에 안 된 어린 아기, 채은이 정도밖에 안 되는 어린 아기를 성전에 있는 제사장에게 맡길 수가 있었을까요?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서 얻은 아이잖아요. 너무도 사랑스러운 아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맡길 수 있었을까요? 그게 바로 믿음인 거죠. 믿음은 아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결단하는 것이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결단과 순종은 인간적인 생각만 하는 사람 못합니다. 쉽고 편한 길만 생각하는 사람 못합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믿음으로 결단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에 깡다구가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많은 사람 못해요. 염려, 근심, 걱정 많은 사람 못합니다. 의심, 두려움, 불안 많은 사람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적인 생각은 못한다는 거예요. 육의 생각은 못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어린아기 옹알옹알대고 가장 이쁜 짓 많이 하는 그때 그 어린아기를 하나님께 바칠 수 있습니까? 인간적인 생각 못합니다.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은 못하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의 결단과 순종은 영적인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어른만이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영적인 깡다구가 있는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멈칫멈칫합니까? 왜 주저주저합니까? 왜 자꾸만 뒤로 꽁무니 빼고 있습니까? 왜 그걸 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안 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합니까? 생각이 많아서 그래요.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불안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육적인 것이에요. 만일 그런 육적인 것들이 다 빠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해집니다. 생각이 단순해져요. 그냥 말씀대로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믿음으로 맡기며 기도하게 됩니다. 24절과 25절 보면 한나의 깡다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젖을 뗀 후에 어떻게 해요? 주저주저 하지 않죠. 이 어린 아기, 채연이 같은 어린 아기를 데리고 제사장 엘리에게로 갑니다. 하나님께 바칠 제물과 곡식을 준비해서 갑니다. 마치 사무엘이 젖떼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사무엘을 미워하는 엄마처럼 한나가 아주 독하게 서원을 지키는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절부터 28절까지를 보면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자신의 영적인 깡다구 어떤 것인지 말로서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요, 예전에 제사장 곁에 서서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 응답해 주셨어요. 그 아기가 바로 얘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귀한 아들을 선물로 주셨으니 이제 저도 하나님께 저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이 아들입니다. 28절 다 함께 읽습니다. 28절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하기로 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그렇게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서원을 지키기 위해 오늘 2살밖에 안 된 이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욕먹을 만하잖아요. 독한 여자, 냉정한 여자, 피도 눈물도 없는 여자라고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어떻게 2살밖에 안 된 어린 아기를 자기 품에서 떼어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습니까? 보통 독한 여자가 아니죠. 하나님 말씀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여자예요. 그런 영적인 깡다구가 있는 성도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런 영적인 깡다구가 있는 성도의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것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먼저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줘야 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부모가 영적인 깡다구로 순종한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자녀들도 그 모습을 보고 배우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한나처럼 신앙적으로 독해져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해내고야 말겠다고 하는 영적인 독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무슨 일에서 시종일관 흔들림 없이 추진해 나가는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줘야 됩니다. 부모가 먼저 그런 영적인 깡다구를 보여줄 때 우리 자녀도 그대로 따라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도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게 되고 우리 자녀도 하나님께 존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인 방법 생각을 받아들이지 말고 인간적인 방법을 거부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풀어가는 문제 방식으로 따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믿고 하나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나의 기도가 하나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모쪼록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고 지될 때 믿음이 약해져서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지 마시고, 그래 또 다른 어려움 겪지 말고 끝까지 영적인 깡다구로 사시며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